강력 추천할 게 있어요. 요 문제 갖고. 요 문제 외워놓으세요. 아예. 이 패턴 자체를 딱 외워놓으세요. 해봤자 세 개밖에 안 돼. 다시 얘기할게. 상수 상수 나오면 A라고 치환할 것. 상수 변수. 그 변수에 상수 집어넣어서 하나 만들고 양변 미분할 것. 그런데 요, 요 형태가 있어. 요 형태 하나 더. 자, 요 형태는 바로 가면서 볼게요. 봐봐. 이 문제는 따로가 아니라 바로 가도 돼. 자, 뭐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이 여기 상수 변수라는 의미를 확실히 잘 알아야 돼. 얘가 신호라고 그랬어. 신호지? 그럼 변수가 뭐야? 변수를 잡아주는 저게 신호야. 디티야. T가 변수야. 맞아? 이해 가요? 그럼 X는 뭐야? 여기 X도 있잖아. X. X는 뭐야? 여기서 X 입장에서는 함수에 관련된 거 입장에서는 그냥 상수야. T만 변수인 거야, 지금. 적분에 관련된 변수를 끄집을 때는 T만 변수인 거야. 적분해서 X를 집어넣으세요. 그 소리야. 그러고 나면 나중에는 X가 대 의미가 있지만 지금은 상수인 거야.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 유형을 하나 딱 잘 잡아놨으면 좋겠다 이건 거야. 영부터 X까지. 귀찮아. 이 문제 좀 귀찮아. 하지만 한번 잘 잡아놓으면 괜찮아. F't의 디티야. 뭐 한 거야? 전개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마이너스 t에 F't의 디티야. 뭐 한 거야? 그냥 그냥 전개한 거야. 아무것도 의미 없어. 그냥 전개했어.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x하고 t하고가 이렇게 따로따로 곱해지니까 그 뒤에다가 곱해졌고, 그럼 그냥 이렇게 풀어 쓴 거밖에 없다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풀어져 나갈게. 풀어져 나갈게. 얘를 먼저 분배할게. 이렇게. 적분에서 정적분도 곱하기나 나누기는 분배가 안 되지만 더하기 빼기는 분배가 되니까 이렇게 할게. 자, 그래서 써놓아볼게. 자, 처음이니까 우리 제자들이 잘 정리할 수 있도록 차분하게 그냥 써주면서 할게. 이렇게 갈게. t에 에프티에 디티오, prime t에 디티오라고 쓸게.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럼 봐봐. t가 변수지? x는 뭐라고? 상수라고. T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놈 어째? 귀찮으니까 앞으로 보내버려. 앞으로 보내버리면 되잖아. 곱하기 상수니까 앞으로 나가면 되잖아. 그러면 이 t가 그래. 나도 나가고 싶어. 나갈 수 있어 없어? 못 나가. 왜? 변수니까 갇혀있는 거야. 이, 이 의미야. 이 의미. 그래서 이 문제 형태를 하나 외우다시피 해놔버리면 좋아요라는 게 이건 거야. 자, 그러고 났더니 그러고 났더니 x가 앞으로 나갔어. 그리고 쓸게. 뭘 써?
F prime t를 미분된 거를 적분하잖아. 적분하잖아. 적분을 해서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친절하게 쓰려니까 한번 쓸게. F prime t니까 에프티로. 어, 적분됐더니 에프티가 된 거야. 영부터 x까지야. 이렇게 친절하게 한번 쓸게. 됐어? 여기까지 됐어? 자, 근데 얘는, 얘는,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완전히 달라. 에프티가 아니야, 이제. 왜? t가 곱해져 버림으로 인해서 슈트를 입었어. 아이언맨 슈트를 입었어. 그 아이언맨 슈트를 입었으면 더, 더 이상 인간 아니야. 그럼 얘는 뭐라고 그래? 아이언맨으로 바꿔. 지티라고 그래. G prime T라고 해버려, 그냥. 아예 바꿔버려. 왜? t가 곱해져서 변화가 돼버린 거니까. 그러면 얘, 얘도 써. 지엑스, 지티라고. 소문자를 적분했더니 대문자가, 아니, 아니, prime을 적분했더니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영부터 x라고 이렇게 써. 타당해? 여기까지 타당해? 오케이. 좋아. 여기까지 타당했다면, 여기까지 타당했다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뭐를 해? 얘를 x. 얘는 이제 뭐 한 거야? x 집어넣어 영 뺀 거니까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이잖아.
네.
마이너스 지엑스 빼기 지영이잖아. 오케이. 갖다 이렇게 붙이란 말이야. 갖다 이렇게 붙일게. 오케이. 갖다 붙였어. 아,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따로따로 이렇게 갖다 붙였다고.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제 뭐해? 아, 지금 얘가 이제 이제 여기서 시도는 뭐냐면 여기서 이것도 뭐야? 하나는 영이라고 하는 게 상수고 위에는 x가 변수잖아. 그래서 이것도 상수 변수에 해당돼서 이것도 양변 미분을 한번 시도하는 거야. 왜? 미분을 해야 무슨 식이 정돈될 것 같아. 그래서 이 유형을 선생님 아까 외우다시피 하나 정리하세요. 정리, 외우다시피 정리해놓고 나면 나중에는 이제 외우지 않아도 기억에서 사라져도 이거 할 수 있어. 그래서 상수 변수 때문에 양변 미분하는 거야. 그럼 봐봐. 자, 얘를 미분할 거야. 앞에 x야. 뒤에도 에프엑스야. 곱하기 미분이지. 곱하기 미분이니까 해. 미분 일, 미, 안. 미분 안 했어. 뒤가 덩어리야. 뒤가 덩어리. 더하기, 안미. 미분 안 했어. 그러면 이제 뒤에 거 미분했더니 곱하기 미분해서 덩어리 뒤에 미분했더니 f prime 영은 사라지고 f prime x만 남았어. 됐어? 자, 지엑스에 관련된 거 미분하세요. 지엑스 미분했더니 뭐 됐어? 미분해. 마이너스 지엑스 뭐 미분하니까 g prime x잖아. 됐어요? 여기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갔지? 좋아. 그러면 봐봐. 그럼 봐봐. G prime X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써놓고 놨어. 아, 에프엑스에서 영 뺀 거에 x 곱하기 f prime x, G, 그 다음에 미분을 하니까 G prime X가 된대. 이렇게 미분을 하고 나니까 G prime X요. 이 형태가 어, 내가 이 덩어리로 잡아놓은 요거가 이렇게 된 거라고. 근데 G prime X가 뭐야, 얘들아? G prime X가 뭐지? 아까 요걸 G, G prime T라고 했으니까 X로만 바꿔봐. 뭐야?
영.
X 곱하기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인 거잖아.
아, X prime X.
맞아? 말 돼?
네.
어? 이래놓고 났더니 얘랑 얘랑 어째?
없어.
사라져버리네. 이 유형은 그래서 다 저렇게 사라져. 이 유형은 말이야, 저렇게 치환해놓고 봐잖아. 그래놓고 이렇게 미분해놓잖아. 그러고 나면 앞에 거 뭔가 하나 남고 뒤에는 다 사라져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이 유형을 하나 정리를 해보면 좀, 아, 이 문제 그럼 하나 더 해보면 좋겠다. 그 위에 있잖아, 문제. 그거 갖고 해보면 더 그 위에 더 대표적인 문제니까 그거 갖고 같이 정리하면 된다고. 사라진다고. 그래서 위에 것도 사라진 걸 봤을 거야. 이게 사라진다고. 그러면 결국 뭐만 남았어? 뭐만 남았니? f prime x 마이너스 에프 영만 남았지?
네.
말 돼요? f prime x 마이너스 에프 영만 남았어. 근데 에프 영이 뭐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네? 그럼 이거 만드네. f prime x 영을 넣었더니 영 자리에다 마이너스 일 넣었어. 그랬더니 플러스 이지.
네.
근데 이 값이 뭐였었지 지금? 얘, 얘가 지금 우리는 뭐 한 거야? 지금 양변을 미분한 거잖아.
네.
양변을 미분해서 써놓은 거니까 얘가 지금 인데 이 값이 아까 뭐였었어? 사였었지?
네.
사였었어. 그러면 얘를 미분한 거지? 얘를 미분한 거니까 이건 뭐야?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세, 세제곱.
아, 세제곱.
오케이. 사 엑스 세제곱이었겠잖아. 말 이해 갔어요? 이해 갔어? 아, 그래서 알았어. 뭐? 에프엑스를 알아줬네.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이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예요. 이렇게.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아예 구하래. 에프엑스 구해줬더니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 이게 조금 복잡한 것 같아. 하지만 지금 선생님이 이거 일일이 써줄래니까 이게 좀 길어진 거지. 자기가 유형 딱 잡아서 아, 결국 그거야. 봐봐. 다시 봐봐. 이건 뭐야? 함수 두 개가 결국 끼는 거야. 함수가 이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꼴인 거라고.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야? 첫 번째, 이거 하는 거야. 뭐? 이거 할 줄 아는 거야. 이게, 이게 첫 번째 포인트야.
치환할 줄 아는 거. 이걸 바꿔서 얘를 다른 문자로 치환합니다가 첫 번째 포인트인 거야. 두 번째, 여기서 얘랑 얘랑이 사라질 겁니다가 다 사라져요. 다 사라지게 돼 있어. 다 사라져서 두 번째 포인트인 거야. 두 개의 포인트만 같이 간다면 이거는 약간 귀찮은 거지 어려운 게 아니야. 할 수 있는 거야, 충분히. 이해가지? 자, 세 개를 정리했어요. 다시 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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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수, 그 다음에 상수, 변수의 꼴인데 뭔가 더 곱해져서 지금 새로운 문자로 바꿔야 돼서 새로운 함수로 바꿔야 하는 치환하는 형태. 이렇게.